영설지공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익히었으면 하는 표현은 누군가가 오라고 했을 때 네, 가겠습니다 할 때 I am coming 이렇게 얘기하시겠죠. 어서 밥 먹으러 와 할 때 네, 갑니다. I am coming. 자, 여기서 갑니다라는 표현을 하는데 왜 I am coming인가요? 생각해 보세요. Going 하면은 말한 사람으로부터 멀어져 가는 걸 우리가 go라고 그러죠. 반면에 그쪽으로 가는 거는 coming이 되는 거죠. 물론 우리 말로는 갑니다가 되지만 영어로는 coming이 됩니다. 그래서 때때로 2세들이 한국말 배울 때 약간 헷갈려 하는 부분이 이런 부분이죠. 그래서 갑니다라고 하면 I am coming이라고 해야 되지만 한국말이 갑니다라고 되니까 going이라고 이렇게 헷갈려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I'm on my way. I'm coming. I'm on my way. 이렇게 하시겠죠. I'm coming. I'm coming. I'm on my way. 네. 그래서 오늘은 갑니다. 가는 중이에요. 라고 얘기할 때 I'm coming. I'm on my way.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As always, stay safe and healthy and be a blessing to others. And don't forget to dare to speak. 감사합니다.